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요새 뭐 나는 솔로 같은 그 연애 프로그램 보면은 늘 이런 남자가 등장하는 것 같아요. 이제 어떤 뭐 여자 앞에만 딱 서면 항상 똑같은 질문을 하는 겁니다. 뭐 취미가 뭐예요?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? 가족은 어떻게 돼요? 그리고 심지어 다음 여자 앞에서도 방금 이 질문을 그대로 그냥 컨트롤 C, 컨트롤 V 하는 거죠. 이 남자는 지금 뭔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걸까요? 네, 맞습니다. 면접 보고 있는 겁니다. 여자를 사랑하려는 게 아니라 자기 인생에 어울릴지 상품 검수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. 왜 어떤 남자들은 사랑을 면접처럼 할까요? 심리학자 버마이스터가 말했죠. 자기 효능감이 낮은 사람들은 인간관계, 남녀관계를 성공 프로젝트로 본다. 무슨 뜻이냐? 자기 자신을 스스로 좋아하지 못하는 사람은 좋은 사람을 고르면 내 인생이 괜찮아질 것이라고 믿는다는 것이죠. 그래서 여자가 진짜 어떤 사람인지 그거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. 조건 그 스펙만 보는 거죠. 자격 요건, 자격 요건 그 체크리스트만 딱 들고, 응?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. 그러면서 똑같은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는 것이죠. 이 여자, 음, 내 인생에 들어왔을 때 문제를 일으킬 확률이 얼마나 될까? 이러니, 어? 이러니, 이런 자식들과의 대화 재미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일단 이 남자 연애를 하는 게 아니에요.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참 좀 씁쓸하네요. 왜 그렇게 남녀 관계를 하려고 하는지. 여기서 좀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음, 이게 이 단순한 개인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자체가 인간관계를 상품화한 결과일 수도 있어요. 경제학자 지그문트 바우만은 현대사회를 그 액체 근대라고 불렀죠. 액체 현대. 그러니까 그, 그 모든 관계가 아주 빠르게 소비되고 또 버려지고 그리고 새롭게 교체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 그 말입니다. 그래서 사람까지 좋은 제품과 나쁜 제품으로 나뉘게 되는 것이죠. 음, 스펙 좋은 사람은 프리미엄 모델, 스펙이 구린 사람은 뭐 재고 정리. <laughs> 그러니까 뭐 연애도 마찬가지입니다. 괜찮은 제품을 골라야 내가 실패자가 안 되는 거예요. 이 마인드가 머리에 박혀 있으면 당연히 면접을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좀 무서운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? 연애를 면접처럼 시작한 사람들은요, 언젠가는 결혼 생활도 인사고과처럼 합니다.
요새 그 와이프 좀 매력이 떨어졌어. 아니면 요새 이 인간 음, 벌어오는 돈이 영 시원찮아. 아, 이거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잘 안 되고 있네. 음, 그럼 뭐 해지해야지 뭐. 그 순간부터 사람은 사랑받는 게 아니라 평가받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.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. 그러면 왜 이 새끼들은 똑같은 질문을 계속해서 처하는 걸까요? 여기에는 인지 절약이라고 하는 심리학 개념이 숨어 있습니다. 새로운 질문을 만들고 새로운 대화의 어떤 그 포문을 열고 그리고 새로운 사람을 이해하고자 하는 어떤 그러한 이러한 활동들, 엄청난 에너지가 들어가죠. 그러니까 그냥 기존에 쓰던 질문지를 돌려 쓰는 거예요. 참 진짜 성의 엄청나게 없네요. 마치 그 뭡니까 에이아이가 그 퀵 템플릿 돌리듯이. <laughs> 이건 뭔지 아시겠죠? 여러분, 인간관계는 절대로 효율적으로 설계할 수 없는 것입니다. 사람은 공장에서 찍어낸 제품이 아니기 때문이죠. 모든 인간관계를 보면은 상당히 비효율적이고요. 감정 소모가 심하고 때로는 상처투성이면서 예측 불가능합니다. 하지만 그 불편함을 견뎌내는 사람만이 정말 의미 있는 인간관계, 남녀관계를 얻게 되는 것이죠. 내가 좋아하는 사람도 나를 실망시킬 수 있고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도 때로는 나를 이해 못할 수도 있습니다. 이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. 문제 없는 사람을 찾는 게 아니에요. 문제가 있어도 함께 그 곁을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을 찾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연애할 때 똑같은 질문만 하지 마십시오. 이 사람이 내 조건에 맞을까? 이 사람이 나를 편하게 해줄까? 이런 걸 물으면서 자기도 모르게 면접관 놀이를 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사랑을 찾는 게 아니라 서류 전형 통과자를 찾고 있는 겁니다. 그런 식으로 만난 사람은 처음부터 뭐 수명이 정해져 있죠. 조건이 변하는 순간 합격도 바로 그 자리에서 끝나버립니다. 정말 중요한 질문은 이거예요. 남녀 사이. 나는 이 사람을 알아가고 싶은가? 이 사람이 가진 불완전함까지 내가 감당할 용기가 있는가? 이 두 가지 질문에 yes가 나올 때 비로소 남녀 관계는 시작됩니다. 사랑은 면접이 아니에요. 사랑은 함께 낡아가는 것입니다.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